너흰 우리를 공격했다.
내 전사들은 예상치 못한 위협에 대응했을 뿐이다.
돌아올 병력이 남아있었다는 게 놀랍구나.
나라면 그쪽으로 가진 않을 텐데.
교전 규칙은 변경되었다.
더는 듣고 있을 수가 없군.
수호자, 제때 와주었군.
그래. 나는 지금 기갑단의 장례식을 치르고 오는 길이다. 설명해 주겠나?
조의를 전합니다, 여제. 당신의 부하들은 명예롭게 싸웠어요. 안타까운 희생이네요.
화성에서의 일은 잊어버리고 협력하면 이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건 막을 수 있다. 거기서 발견한 건 인류와 기갑단 모두의 위협이 될 수 있어.
내 도움을 원하는 거군.
원한다는 건 좀 지나친데.
내 도움이 필요한 거겠지.
군체가 어떻게 빛을 소유하게 됐는지는 알 수 없네. 아이코라가 알아내겠지. 하지만 그동안
지지 않으려면 방어하라. 승리의 가능성을 잡으려면 공격하라.
손자병법?
너희 자료를 읽었다. 우리가 공격해주길 원하는가?
공격이 필요하네. 강력한 공격이.
난 여행자가 내.